상점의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 HOLIT 홀릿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홀라 홀릿입니다. 아, 여러분들 좋습니다. 업데이트와 함께 찾아온 슈퍼셀 공식 스킨 이벤트. 자, 이번 업데이트와 함께 진행해볼 스킨 이벤트는 요 뒷골목 고양이 불 스킨 요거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제가 총 당첨자 여섯 분께 뒷골목 고양이 불 스킨과 핀까지 나눠드릴 예정이고요. 어, 여러분들 제가 항상 너무 당연해가지고 말씀을 안 드렸었는데, 이런 스킨 이벤트 때 당첨되신 분들은 이 brawler가 없어도 해당 brawler까지 함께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모든 유저분들이 참여 가능한 이벤트고요. 이벤트 참여 방법은 이번에도 너무 쉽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래 자막에 나오는 이메일 홀릿 와이티 점 스낵 골뱅이 지메일 점 컴 메일로 여러분들이 홀릿 채널 구독했다는 구독 인증샷과 상점의 가장 우측에 있는 여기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에 HOLIT 입력을 해주셨다는 인증샷, 이렇게 사진 두 개를 함께 제 메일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메일 제목은 뒷골목 고양이 불 스킨 이벤트 참여, 이런 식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메일을 보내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여섯 분께 무려 이 백사십구 보석짜리 신규 불 스킨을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누르면 불 스킨을 지급받을 수 있는 스킨 지급 링크를 당첨자분들 메일로 답장으로 드릴 겁니다. 그리고 당첨자 발표는 삼월 칠일 이후, 뭐 언제가 될지 정확히는 모르지만 삼월 칠일 이후에 제 커뮤니티에 당첨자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 스킨 무료로 나눠주지만 비싼 스킨이거든요. 요거 이펙트 제가 한번 보여드리러 게임 한번 달려볼게요. 자, 이번에는 웬일로 또 슈퍼셀이 비싼 스킨을 어, 이벤트로 나눠줍니다. 저번 업데이트 때 이벤트 스킨이 칠십구 보석짜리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야, 이번에는 백사십구 보석짜리를 또 통크게 쏩니다, 슈퍼셀. 일단은 일반 공격 이펙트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고양이 발톱 나가면서 고양이 할퀴는 듯한 그런 느낌 볼 수가 있고요. 자, 일단은 궁, 오, 야, 대리를 왜 이렇게 많아? 뭐야, 뭐야, 오, 야, 뭐야. 얘는 뭐 정신없이 달려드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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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때려주고, 그렇지. 자, 궁극기 사용해보면은 보시죠. 궁극기 바로 이렇게 고양이가 밀고 나가가지고 고로체 싹쓸이. 자, 그 바로 이연속 궁극기 어디가지? 어우, 야, 잠깐만, 잠깐만, 어디가, 어디가? 야, 일로, 일로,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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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come on. 모티스는 그냥 불밥이죠. 야, 왜 이렇게 잘 도망가지? 뭐야, 에이아이 지능이 왜 이래, 쟤. 오케이, 잡아주고요. 아, 좋습니다. 자, 콜트, 콜트, 콜트 바로 그냥 큐 먹을 때 밀쳐가지고, 잠깐만, 아, 가져서 못 눌렀다. 아, 잠깐만. 아, 이거 잠깐만, 키 세팅이, 어, 아, 내 본 서버랑 달라가지고, 오, 야, 야, 쟤 왜 이렇게 잘하냐. 와, 깜짝 놀랐네. 어, 아무튼 요 스킨 이펙트 굉장히 괜찮죠, 여러분들. 특히 궁극기가 엄청 이쁜 것 같아요. 일단 큐 먹고 다시 한번 궁극기 달려가가지고, 그렇지. 오, 오, 잠깐만, 오케이, 마무리 해주고요. 오케이. 아, 확실히 이게 비싼 스킨이라 그런지 외형도 그렇고, 아, 이펙트가 아주 이쁘긴 합니다. 이게 총 대신에 지금 고양이 들고 쏘는 거거든요. <laughs> 고양이 학대 아니야 이거? 야, 일로 와줄래? 일로 와줄래? 죽어줄래? 나한테? 죽어줄래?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 이펙트로? 고양이 이펙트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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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 유지 미쳤다. 오, 오, 잘 가시고요. <laughs> 아, 역시 에이아이 다운 플레이였다. <laughs> 그거를 독구름으로 뛰어가 버리네. 자, 아무튼 뒷골목 고양이 불스킨 간략하게 좀 보여드렸습니다.
짜잔.
이벤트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자, 그리고 이번 업데이트로 이 그레이, 그레이의 일반 공격 이펙트가 변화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이펙트상으로 적들을 맞추기 훨씬 더 쉬워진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요거 그레이 업그레이드 된 거 제가 한번 오늘 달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참고로 그레이가 궁극기 너프 소식도 있었죠. 이제는 팀원과 바로 궁극기를 같이 탈 수가 없고, 어, 궁극기가 설치되어 있는 상황에서는 같이 탈 수 있지만 아무튼 처음 쓸 때는 바로 못한다는 거. 자, 그리고 이거 지금 제가 버그 제보를 하나 받았는데 이 뚫리지 않는 벽에다가 그레이 가젯을 쓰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써볼게요. 자, 이거를 맞춰야 이게 적용이 될 텐데, 자, 한번 맞출고. 오, 야, 끌려와지네. 야, 이게 뚫리지 않는 벽인데 벽은 안 뚫려도 공격이 됩니다. 벽 너머로. 야, 이거는 약간 좀 사기인데. 어, 그리고 그레이 일반 공격 맞추기 되게 쉽고요. 그렇지. 어, 잘 가시고요. 오케이. 야, 이거 그레이 일반 공격 이펙트도 너무 맞추기 쉬워졌다. 와, 확실히 달라졌다, 여러분들. 이거 옛날보다 훨씬 좋아졌대. 자, 일단 showdown 됐는데 큐브 열다섯 개 지금 너무 세거든요. 자, 가자 가자. 와, 잠깐 이거를 피해버리네. 와, 근데 저 포탈 타면 어디로 가는데? 아, 아래쪽으로 나오는구나. 어, 오케이 오케이 확인. 오케이. 어우, 야, 콜레트라 가지고 평타 두 방에 궁 두 방이면, 아, 궁 한 방에 죽을 수도 있거든요. 조심. 와, 근데 확실히 이거 쏘기 되게 편해졌다. 이펙트. 와, 이거 너무 좋아졌는데? 잠깐 때려주고, 그렇지. 아, 이거 안 되냐? 오케이 오케이, 한 방 컷. 야, 이거 그레이 이펙트 너무 좋아졌는데 여러분들. 자, 이번에는 듀오 showdown으로 달려볼게요. 아, 이게 지금 어, 팀원이랑 처음에 궁극기 쓸 때 같이 이동 안 되도록 바뀌어가지고 어, 그래도 트롤들이 많이 사라진 느낌? 어, 옛날에 가끔 막 독구름으로 데려가는 그레이들 막 있고 그랬는데 그런 플레이는 막혔다는 거. 아무래도 약간 트롤 방지용으로 막아놓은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센터 쪽에, 자, 맥스. 자, 이거 이거 끌어줘. 그렇지, 그렇지. 와, 잠깐만. 야, 이거 실화? 와, 이게 진짜 버그네, 여러분들. 이게 원래 뚫리지 않는 벽이라 가지고 이게 안 돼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와, 근데 그냥 벽을 뚫고 데려와 버리네. 와, 이건 방금 제대로 버그샷 보여드렸고요. 이거는 패치 돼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요거, 요거, 뭐, 요거 마무리. 그렇지. 어, 잠깐만. 어, 오케이. 잡아주고, 그렇지. 그렇지. 피해주고, 그렇지. 그렇지. 피해주고, 그렇지. 아, 무빙 지렸고. 오케이, 나이스. 포탈 타기 전에 컷. 우리 팀 포탈 타고 가버렸고. 가자, 가자, 가자. 우리 팀 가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야, 야, 아파, 아파. 우리 팀, 야, 우리 팀 어디 갔어? 우리 팀 어디 갔어? 오케이, 한 방 컷. 자, 그리고 벽 너머로 가젯. 그렇지. 한대 때려주고요. 컷 바로 가가지고. 오케이. 아, 진짜 이거지. 그레이 진짜 누구야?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이거? 자, 굉장히 신기하게 생긴 핫존 맵이 나왔네요. 여기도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레이가 여기서 괜찮을 것 같거든요. 점령존으로 넘어가는 포탈 설치해놓으면은 어, 쉽게 가서 점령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우리 팀 한 명 어디 갔어? 아, 저기 포탈 있구나. 아래 아래 포탈 있으면 넘어갈 수 있나 본데 넘어가자마자 잡혔죠. <laughs> 왜 갔어 저럴 거면. 오케이. 이거는 일단은 궁을 먼저 채워볼게요. 프랭크도 넘어왔나? 오케이. 어우, 잠깐만. 이거 다 때려주고, 그렇지. 자, 가젯을 이용해가지고 그렇지, 끌어주고, 그렇지, 살짝 피해주고. 어, 잠깐만. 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바로 쏘, 가가지고, 그렇지. 비비컷 해주고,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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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못 맞추겠지. 못 맞추겠지. 무빙, 무빙. 그렇지. 어, 잠깐만, 이거 아픈데. 어, 야, 도망가자, 도망가자. 어, 도망가자. 오케이, 오케이. 어, 살짝 도망간 척 해주면서, 어, 도망가 버리게. 그렇지. 일단 도망갔고요. 자, 이거 수비 되냐, 수비? 수비 되냐? 잠깐만. 어, 내가 도와줄게, 도와줄게, 도와줄게. 이거 수비 되냐? 오케이, 오케이. 같이, 같이. 오케이, 같이 막았고요. 또 넘어가가지고, 와, 이 맵 진짜 정신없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거 우리 근데 점령 괜찮아? 오, 야, 프랭크 나왔다. 어, 순간이동. 그렇지. 피해주고, 그렇지. 아, 컨트롤 지렸고, 비비 컷. 그렇지. 잠깐, 이거 우리 수비해야 되지 않냐, 근데? 그거 같이 수비해야지. 이거 일단 프랭크, 프랭크. 아이고. 아, 잠깐만. 이거는 공격할 때가 아닌데 지금. <laughs> 어, 수비를 해야 되는데 그냥 탱커들이 밀려버렸네. 아, 진짜 내 실력으로 캐리가 안 되다니 이게. 아, 너무 아쉬운데 여러분들. 아, 그리고 이번에 그레이 궁극기 이렇게 너프 되면서 여기 이 골담 협곡에서 원래 그레이 보 재키 조합 제가 보여드렸었잖아요. 그 개꿀잼 조합을 쓸 수가 없게 됐네요. 이번에 보도 같이 가젯이 바뀌었기 때문에 어, 그레이 보 재키 조합은 확실히 막혀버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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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깜짝이야. 와, 레온 이거 언제 왔어?
Double kill, triple kill.
야, 이거 첫 라운드 깔끔하게 발려버렸네. 레온 궁 찼을 것 같거든요, 왠지. 아, 이거 후달리는데. 어, 아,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또 온다. 어, 빠, 빠져주고요. 우리 금 또 죽었어? 아, 잠깐만, 이거 안 좋은데. 오케이, 때려주고. 자, 레온이라도 마무리. 레온, 레온, 레온 마무리. 그렇지. 레온 마무리. 아, 잠깐만, 도, 도망가지고. 그렇지. 어우, 와, 피해. 그렇지. 어, 피했고. 그렇지. 나이스. 어, 이러면은 이길만 하지 않나? 어, 이 대 일이네. 이 대 일이네. 슈퍼셀, 슈퍼셀 가자. 슈퍼셀 그렇지. 어, 좋아, 좋아. 이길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그렇지. 아, 이거는 한 라운드 따라잡을 것 같은데. 그래, 어, 잠깐, 야, 야, 나, 나 죽냐? 오케이, 와. 딱 여기서 맨디 노려봅시다, 여러분. 봐, 맨디 저기 포탑 박을 거거든요. 맨디, 맨디, 맨디 노려가지고, 그렇지. 자, 때려주고, 그렇지. 와, 콤보샷 지렸다, 여러분들. 봤어요, 방금? 이거 콜트 마무리. 그렇지. 아, 그리고 레온, 이거, 이거 개피야. 그렇지. 아, 나 분신인 줄 알았는데 가만히 있어가지고. 와, 이거 근데 진짜 방금 판은 쌉 캐리를 해버려. 야, 진짜 방금 그레이 누구야? 왜 이렇게 잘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있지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 뒷골목 고양이 불 스킨 이벤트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훌바!